자, 국민의힘 정진석 비대위원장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정진석 1960년 9월 4일생 대한민국의 정치인으로 제16, 17, 18, 20, 21대 국회의원이다. 제21대 국회 전 후반기 국회 부의장이다. 출생은 대한민국 충청남도 공주군 계룡면 하대리, 성별 남성, 국적은 대한민국, 거주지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대한민국 충청남도 공주시 신강동, 본관은 동래 정씨, 학력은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 학사, 뭐 경력은 뭐 화려해요, 화려해. 죽음은 비대위원장이고, 부모는 정성모, 모친은 윤성남, 배우자는 이미호, 자녀는 이녀, 군복무는 육군병장 만기 징역, 종교는 천주교 세례명 사비오, 소속위원회는 국방위원회, 정보위원회, 의원선수 5선, 의원 대수는 5선 16, 17, 18, 20, 21대 정당 국민의힘, 지역구는 충남 공주시 연기군 16, 17, 비례대표 18, 충남 공주시 부여군 청양군 20, 21대, 당내 직책 비상대책위원장, 국회 직책 국회 부의장입니다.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T입니다. 63세 경자년 갑신월 을미일이요. 시주는 불명. 대운수가 1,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대운입니다. 을미일주가 GT의 원숭이달 양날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은 작은 하초, 작은 나무예요. 마음이 착하고 어지려 측은지심을 가지고 이 을목이 가을 금왕지절에 단단한 금 신 원숭이 달에 태어났죠. 월지를 신령해서 신약한 사주입니다. 이 사주. 그래서 수목이 길한 사주예요. 간성이 가능하니까. 크게 신약, 신자진, 수국삼합, 을미, 미중의 을목이 신약, 크게 신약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도 약간은 신약이다. 시력이 좀 나쁘더라고요. 수가 강하는가. 그럼 하가 이 사주는 그 급제, 정관, 결국은 정관격이죠. 정관격. 그런데 이제 정관이 강하니까 약간 신약이다. 신자진 수구삼만 있다. 수목이 길한 사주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일단 가을이에요. 가을. 그런데 물이, 이 사주 물이 많을 것 같아요. 하가 없다. 하가. 하토, 하토, 정관, 하토, 금.
가을 뭐 8월달에 화가 많다. 뭐 수 약간 신약한 것 같아요. 화토금이 강하다. 화토금이 강해. 이 사주 화토금이 강하다. 수목이 수가 좀 약할 가능. 신자진 수구 삼합해요. 그래서 신약한 사주입니다. 신약. 수목이 길하니까 숫자는 1638, 검정색 파란색, 동쪽 중앙, 봄 겨울에 대기라고 미음 비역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기라. 격국은 정관격입니다. 신자진 수구삼합. 이 사주는 얼굴이 좀 미남이고 음성이 명랑합니다. 정관격은 정직 성실한 직업에 대기라고 굉장히 좋은 격국이에요. 정관격은 평생 큰 고생은 하지 않습니다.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정관은 남자에게는 자식과 조카를 의미하고 여자에게는 정부와 조모를 의미한다. 특성은 품행이 단정하고 재지발신하며 잔상을 존경하는 것 등이다. 또 가계가 정통이며 명예 및 신용이 있으며 자비심이 많고 용모단연하고 인품이 순중하다. 이와 같이 정관은 길상을 나타내는 육신이나 사주에 너무 많을 때는 오히려 해로워서 공공을 면치 못하며 여자는 일부 종사하기 힘들다. 그래서 이 정관이 월지에 있어요. 월지에 어머니 자리에 있으니까 이 겁재 아버지 자리에 겁재예요. 그래 겁재가 이 좋은 겁재가 됩니다. 정관이 겁재를 좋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손실이 이익으로 변하고 불손이 고매한 성격으로 됩니다. 상관이 굉장히 안 좋아요. 상관. 지금 대운은 신미대운이에요. 편관 비견대운이에요. 해몸이 삼합대운. 지금 대운이 굉장히 좋은 신앙하고 가난 관록이 되긴 한 운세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비대위원장이 됐고 국회 비위원장 의장이 되었습니다. 부의장. 이 정관이 월지에 있으니까 평생 큰 고생은 하지가 않습니다. 변환하지가 않고 애교있고 다정하고 또 부인 자리에 편재죠. 편재니까 이 부인의 큰 돈을 만지는 부인입니다. 대운을 보면은 초년에 뭐 11세까지는 을유 대운이에요. 비견편관. 초년부터 이제 관록이 되긴 하니까 어릴 때부터 이 대장을 합니다. 대장. 편관. 11세 병술대운은 상관. 상관은 좋지가 않아요. 정관이 칩니다. 상관 정재요. 그래서 이 대운에 약간 배반, 친한 사람을 배반할 수 있고 운세가 보통이다. 21세 대학교 때는 정예대운은 편인 정이니까 굉장히 좋은 대운입니다. 식신 정인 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이 대발복합니다. 대학교 들어가면서 식신 화가 도왔어요. 화가. 화가 사주에 화가 약한데 상관은 좋지가 않지만은 식신은 좋습니다. 그래서 21세 운세가 굉장히 좋다.
31세 무자 대운은 31세 무자 대운은 정재 편인이죠. 도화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 도화살이 있어요. 도화살. 그래서 초년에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이 사주가. 도화가 합되어 있다. 진사하고 공관이죠. 그래서 31세, 30대에 인기가 많습니다. 41세 기축때는 편재 큰 재물이 오고, 그래서 이제 뭐 처궁은 좋지가 않아요. 50세까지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50세 경인 대운은 정관, 경을 합간 큰 벼슬 51세부터 벼슬을 한대. 41세부터 벼슬을 하죠. 처하고는 사이는 안 좋아도 편재 큰 재물이 들어오죠. 그래서 이 대운이 평생 대기를 하면 돼요. 사주분. 90세 이상, 90세까지 운세는 대기를 하는 운세예요. 자, 51세 경인 대운에 정관, 급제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역만대 이동수가 있고, 이 대운에 50대에 크게 발복, 41세부터 대발복하는 큰 재물 도우면서 발복하고. 자, 51세 경인 대운에 크게 높은 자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60세 신묘 대운에 편관, 지금 편관 비견이죠. 해몸이 사막. 부부관계는 좋아집니다. 이 사주가. 어쨌든 50세까지는 안 좋아요. 51세부터 좋아지고 큰 몇 번 벼슬 오르고, 지금 61세 큰 권력운이 들어와 있죠. 70세까지. 70세 임진대운에 굉장히 좋은 운세다. 정인, 정재요. 그런데 약간 재물에 대한 75세부터는 재물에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82세 계사대운도 편인, 상관, 역마예요. 그래서 이때 운세는 보통이다. 81세부터는 보통, 80세까지는, 75세까지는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원래 임인년은 편인급제예요. 편인급제. 그래서 뭐 신약한 사주니까 굉장히 좋은 운세다. 역마에 이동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비대위원장에 이동하였고, 자, 여름에는 운세가 괜찮습니다. 가을에는 관록이 되긴 하죠. 자, 8월달, 양력 8월달 무시는 정재, 정감. 양력 8월달 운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8월달 천을귀인이 있어요. 이 사주는. 그래, 이 벼슬을 하는데 신이 도와줍니다. 정진석은 천을귀인이. 자신이 천을귀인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사주가. 합의되어 있습니다. 천을귀인이. 지원숭이의 천을귀인인데 연지, 조상자리, 부모자리 다 천을귀인이. 그래서 도화도 있고 정관, 그래서 합되면서 신자진 수국되면서 굉장히 좋은, 지혜 있고 총명하고 초년부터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천을귀인이 있어요. 자, 8월달 기유월은 편관 도화살이죠. 인기가 많아요. 편관 식신, 편관 편재다. 편관 편재 큰 재물이 도옵니다. 큰 재물 8월달.
9월달, 8월달은 굉장히 높은 자리로 오를 수 있고 9월달 큰 재물이 들어온다. 큰 재물. 도화살이 있으니 인기가 좋다. 그래서 비대위원장이 되고 10월달 경술월은 정관정재 경을 합금되면서 그런데 약간 배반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11월달 신해월은 편관 정인이에요. 그래서 음서가 길하다. 12월달 임자월도 겁재 비견 도화살 달이니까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천을귀인이 두 개가 있어요. 그 합돼 있고 굉장히 월지 내 인생 자체가 신이 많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정관격이니까 굉장히 이제 천을귀인의 정관이 있으니까 큰 높은 벼슬 오르는데 하느님이 도와주는 사주입니다. 원래 어떻게 있느냐. 천을귀인, 지신이, 신금, 원숭이 지하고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음서가 길하다. 그게 뭐, 별것도 없네. 75세 때 양인이 도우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고, 뭐 천을귀인이 이래 많다. 이입니다. 이 사주 특징이 천을귀인이 많다. 다른 거 천을귀인이 있으니까 신이 많이 도와준다. 신이 도와주는 사주입니다. 도화살이 있는데 병기니까 뭐 보통이다. 말하는데 이 인기가 많아요. 이 사주 말을 잘합니다. 도화살 말을 잘합니다. 무당 기질이 좀 있어요. 무당 기질. 물특기인, 원래 물특기인. 지금 대운이 굉장히 장성살 때 대운이죠. 그래서 66세부터는 뭐 지금 63세인데 높은 벼슬을 오르고 무무겸매하고 관계 출입을 한다. 높은 벼슬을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는 원래는 많이 움직이죠. 원래는 많이 움직인다. 역마니까. 역마하고 원래는 많이 움직인다. 원래는 고신살. 원래는 타향에서 좀 가서 지내는 가능성. 원래 타향에서 좀 지낼 가능성이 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경운법에는 뭐 하가 좀 약하죠. 그래 하가 있으면 좋아요. 그건 남양집이 좀 길하는 사주입니다. 남양 풍수 남양, 뭐 시력이 나쁘시니까 남양집이 대길하다. 그리고 잠자리 방향은 뭐 60년생이니까 배야 해도극 방향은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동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모든 것이 다 잘 해결됩니다. 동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해결된다. 일단 약간 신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시력이 나빠요. 나빠. 그러면 이제 하가 지금 뭐 하운이 다 지났어요. 하운이 나와 이 사주에. 전부 다 수, 금수운이 편생을 지배하는데 물하고 쇠, 물운이 편생을 지배해요. 하가 사주에도 없고 대운에도 하가 잠깐 막 쬐매 이렇게 불빛이 보였고 편생 불운이 와. 말년에 이제 85세 되면은 이제 하운이 오는데, 그래서 하가 따뜻하게 해줘야 됩니다. 남양집 숫자 27 하를 쓰는 가능성이 있어요. 하. 병화 태양은 안 좋습니다. 태양은 상관은 안 좋고 식신은 좋아요. 정화. 하가 약하니까 하를 쓰면은 좋은 사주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